자, 오늘 폴라리스오피스 살펴보겠습니다. 오월 달에 대량 거래량을 동반한 신고가 돌파 패턴이 나왔었고, 즉 이렇게 세력들이 매집한 매집봉을 봤을 때 이 추세가 이어지고 있다라는 것은 다시 한번 상승에 대한 기대감이 높다라는 거고, 특히나 오늘 세력들의 거래 분포도를 봤을 때 오전장에 거래가 터지고 이제 오후장까지 거래가 없었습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양봉으로 끝냈다라는 것은 결국 이제 매수의 힘이 강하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세력들이 장중 내내 양봉 구간에서 끝냈기 때문에 이번 주에 자, 거래량이 어느 정도 조금 더 실려주고 양봉으로 마감하게 되면은 자, 여기에 있는 앞선 신고가 물량을 소화하는 과정, 그리고 추가적으로 상승하기 위한 신호탄이라고 볼 수 있는 겁니다. 폴라리스오피스 꾸준히 우상향 추세가 지속되고 있고, 자, 이렇게 우상향 추세를 지속시킬 수 있는 것은 누굽니까? 세력밖에 없죠. 그러니까 세력들이 관리하는 종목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지금 시점에서 자, 앞선 백이십일 선에서도 우리가 들어갔던 종목이고 거래량이 없이 다시 한번 눌림목이 나온다라고 하면은 자, 지금부터도 관심 있게 지켜볼 수 있는 종목, 특히 단기로도 앞선 고점인 만 원까지도 기대해 볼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폴라리스 에이아이 같은 경우는 지금 네이버와 엔비디아와 관련된 관련주로 엮일 수가 있습니다. 최근에 엔비디아 초청으로 네이버가 엔비디아 본사 방문을 하면서 에이아이 관련된 협력 이슈가 있었죠. 그래서 내용을 보시면은 지금 엔비디아가 먼저 제안을 하면서 최수연 대표와 지금 이해진 글로벌 투자 책임자, 주요 경영진과 함께 미국 엔비디아 본사에서 젠슨 황 씨이오를 만나지 않았습니까? 자, 여기에서 우리가 sovereign 에이아이 중요성과 에이아이 모델 구축 방안 등에 대해서 논의했다라는 내용, 즉 재료가 나왔다라는 거죠. 자, 보시면은 젠슨 황 입장에서 경쟁력 있는 협력 파트너사가 필요하고 전 세계에서 세 번째로 자국어 중심 자체 초대 규모 언어 모델 구축 경험, 서비스 역량을 보유한 네이버, 네이버와 시너지를 좀 높일 수 있다라는 판단을 한 것으로 좀 보입니다. 자, 그래서 보시면은 sovereign 에이아이 구축은 고성능 지피유 보유한 데이터 센터와 이를 구동할 수 있는 전력망, 데이터 수급을 위한 파이프라인과 생태계 서비스에 적용하는 서빙 과정까지 갖춰야 하는 대규모 프로젝트입니다. 자, 국가적으로 좀 진행해야 되는 내용이라 볼 수 있는데, 여기서 우리가 봐야 되는 포인트는 네이버는 원활한 지피유 수급을 통해서 자체 에이아이 모델 경쟁력을 강화할 수 있죠. 그래서 지금 지피유 같은 경우는 엔비디아가 거의 구십 퍼센트 지금 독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협력을 통해서 시너지, 뭐 새로운 사업의 어떤 모델, 플랫폼이 나올 수 있다라는 거. 자, 그런데 보시면은 폴라리스오피스는 네이버 초대 규모 에이아이 모델 하이퍼클로바의 파트너사, 이것만 챙겨보시면 돼요. 이 이슈 때문에 최근에 상승 힘이 강하게 나오고 있는데 이 눌림목이 완성이 된다라고 하면은 거래량이 증가하면서 여기서 바로 이렇게 상승할 수 있는 첫 번째 시나리오가 나올 수 있고, 한 번 정도 이렇게 옆으로 횡보하면서 그럼 거래량은 당연히 크게 터지지 않을 겁니다. 비슷한 거래량으로 횡보를 하다가 그리고 나서 지지 구간을 형성하고 상승할 수도 있기 때문에 특히 이번 주가 제일 중요합니다. 이번 주에 거래량과 자 구천 원 그리고 앞선 물량을 소화하는 자 수급이 나온다라고 하면은 한 번 정도 다시 힘을 내면서 갈 수 있다라는 거고, 특히나 지금 우리가 시장에서 주식을 할 때 가장 중요한 거는 재료와 수급인데 폴라리스오피스 같은 경우는 외국에서 들어온 물량이 보이진 않아요. 자, 그러면은 우리가 기관 물량을 봐야 됩니다. 자, 기관 물량을 보면은 최근에 한 육 개월 정도 봤을 때 외국인 물량만 조금 보이고 기관이 삼십만 주 홀딩하고 있습니다. 결국 기관 물량이 어느 정도 있다라는 거고, 개인도 이제 개인은 매도를 하고 있죠. 그래서 기관 물량을 좀 체크를 하면서 대응을 할 필요가 있지만, 자, 결국은 이렇게 이슈 있는 종목들, 재료가 강한 종목들은요, 세력들이 핸들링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수급에 나타나지 않더라도 개인 창구를 통해서라도 이런 대량 거래량을 만들어내고, 그리고 또다시 눌림목을 만들고 다시 대량 거래량과 상승, 조정, 상승, 조정을 통해서 계속 이런 파동을 만들어냅니다. 특히나 폴라리스오피스 같은 경우 제가 여기에서 우리 구독자분들이랑 같이 들어가서 단기간 급등, 큰 수익 내지 않았습니까? 자, 이때 폴라리스오피스 같은 경우는 제가 어떻게 좀 말씀을 드렸냐면이 생성형 에이아이 테마 관련된 테마주로 볼 수가 있고, 실적도 우상향 추세, 세력이 매집한 종목 공략을 해봅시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렸어요. 시장 주도주기 때문에 일단 에이아이 테마 이것만 들어가도 급등하는 종목들 나오고 있고, 눌림목 패턴이니까 신고가, 신고가 돌파 전에 공략을 해야 된다 강조를 좀 드렸었죠. 사월 이십오일 장중에 제가 신청해 주신 모든 분들한테 보내드렸습니다. 당연히 매수 타점도 우리가 좋게 잘 들어갔죠. 보시면은 육천이백 원과 육천팔백 원 사이, 목표가는 신고가 돌파하는 구천오백 원과 만오백 원 사이인데, 저는 구천오백 원 돌파하면 그냥 매도하라고 말씀드리죠. 그리고 단기 공략으로 이 주에서 사 주 정도 사십 퍼센트 이상 노려볼 수 있습니다. 말씀을 좀 드리면서 사월 이십오일 장중에 제가 보내드렸습니다. 자, 특히나 지금 시장에서는 우리가 에이아이 관련된 종목만 집중을 해도 수익을 낼 수가 있는데, 이때 제가 세력 매집봉 확인하고 그 다음에 거래량이 없을 때 들어가야 된다라고 말씀드리죠. 그런데 특징이 하나 있었습니다. 보시면은 앞에도 이런 세력 매집봉이 있었어요. 그래서 세력 매집봉이 시작됐던 이 시가를, 즉 세력들이 지켜주고 있는 걸 확인하고 들어가는 겁니다. 항상 확인하고 들어가는 거예요. 먼저 들어갈 필요도 없고, 자, 고점에 따라 붙을 필요도 없습니다. 자, 그래서 육십일선 저항을 받고 밀리다가 확실히 이십일선 복귀하는 걸 보고 제가 장중에 여기에서 사월 이십오일 말씀드리고 우리가 충분히 여유 있게 매집을 했죠. 자, 이렇게 단기간 매집을 하고 이제 급등이 나오면서 제가 말씀드렸던 앞선 고점, 자, 여기만 돌파하면 그냥 욕심내지 말고 매도하세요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한 이 주, 삼 주 끌고 가면서 한 사십오 퍼센트 정도, 제가 기억나는 게 사십오 퍼센트 수익 청산을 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잘 알고 있는 종목이고 이 라인만 지켜주는 수급이 나온다라고 하면은, 자, 한번 바닥을 찍더라도 오히려 우리는 여기에서 기회를 잡아갈 수 있고, 만약에 거래량이 터지는 그 시점에서는 시가에서 우리 따라 붙을 수도 있는 종목입니다. 다만 우리가 앞선 이 신고가 물량을 소화하는 과정이 필요하기 때문에 제가 장중에 소통방을 통해서도 어디서 매도를 해야 될지 잡아드리겠지만, 일 차적으로 단타, 자, 단타 매매는요, 한 구천 원, 만 원 사이에서, 자, 구천 원과 만 원 사이 들어가면은 비중을 청산하는 게 좋고, 그 다음에 신고가 돌파하는 수급이 나온다면 제가 이 차 매도 가격은 또 영상을 통해서 이렇게 소통방을 통해서 잡아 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나도 이런 종목 좀 공략하고 싶은데 혼자 매매하니까 수익이 안 나시는 분들 굉장히 많이 문의를 주시거든요. 어디서 사서 어디서 팔아야 될지 모르겠다 하신 분들, 시장 주도주 지금 에이아이 종목 좋은 건 알겠고, 그리고 미국 대선 있지 않습니까? 십일월에 사 개월밖에 안 남았어요. 자, 사 년마다 돌아오는 이 빅 이벤트에 어떤 종목 매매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신 분들은요, 제 개인 번호거든요. 팔공이이 칠이이오 번으로 문자로 참여라고 남겨주세요. 자, 문자로 참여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 수익 낼 수 있는 종목, 같이 매집할 수 있는 종목 잡아 드릴 겁니다. 당연히 우리 구독자분들은 무료로 동참하실 수가 있고 참여하실 수가 있습니다. 다만 조건이 있어요. 제 채널 성장을 위해서 영상 처음 보시는 분들 구독 부탁을 드리고, 자, 바쁘시겠지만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욕심내서 알람 설정까지 말씀을 드리지만, 자, 여러분들의 좋아요 한 번이 영상 제작, 제 채널 성장에 큰 도움이 되기 때문에 이렇게 응원해 주시는 분들 제가 수익으로 보답해 드릴 겁니다. 그래서 소통방 필요하신 분들은 소통방 요청을 해주시고, 세력 매집주 필요하신 분들은 제가 한 번에 이렇게 문자로 보내드릴 건데, 다만 제가 전업 투자를 하다 보니까 좋은 종목 발굴하면은 하루 이틀 한 번에 이렇게 보내드릴 거예요. 때론 이, 삼 일 걸릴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지금은 에이아이 그리고 뭐 미국 대선, 그 다음에 바이오주도 분위기 좋죠. 자, 관련된 섹터를 보고 제가 타점이 나왔을 때 보내드릴 거예요. 그래서 이것만 좀 참고를 해주시고 제 개인 번호로 보내드리니까 꼭 이 번호로만 가는 문자만 챙겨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시장 어떻습니까? 분위기 굉장히 좋죠. 계속해서 저점 우상향 기조가 이어지고 있고 최근에 이 년 오 개월 만에 이천팔백 포인트 자, 돌파 지금 안착 시도를 하고 있는 분위기입니다. 즉 세력들이 우리나라 증시도 좀 끌고 가고 있는 분위기다 보니까 우리 구독자분들, 영상 처음 보신 분들 절대 포기하지 마세요. 지금 시장은요, 좋은 종목들 계속해서 나옵니다. 자, 예를 들면 지금 제가 주력주로 말씀드리고 있는 시노펙스, 지금 저번 주에 잡고 이십이 퍼센트 수익 구간 오늘 도달하면서 제가 장중에 세력들의 포인트, 거래 분포도 말씀드리면서 일 차 목표가 만 오천 원까지 기대해 볼 수 있다 강조를 드렸었죠. 그래서 어떤 포인트가 중요한지 말씀드렸었고, 지금 에코프로 머티 같은 경우도 제가 타점 어디서 봐야 되는지 좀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이런 종목들 나오고 있다라는 거고, 특히나 오늘 에이치엘비가 급등이 나왔어요. 급등이 나오면서 제가 스윙 관점 칠만 오천 원, 팔만 원까지 말씀드렸었고, 지금 여기서 우리는 단타로 한번 십 퍼센트 하루 만에 청산을 했기 때문에 제가 에이치엘비 계속 지켜봐야 된다 말씀드렸었죠. 그래서 유월 이십오일에도 에이치엘비 단타 공략하고 하루 만에 십 퍼센트 우리는 단타 매도했지만은 스윙 매매 하시는 분들 또 있기 때문에 칠만 오천 원, 팔만 원 구간까지 노려볼 수 있다. 하지만 에프디에이 미팅 이슈 때문에 우리가 이 구간 뭐 돌파할 수도 있고 이 스케줄에 따라 좀 대응 전략을 계속해서 말씀드리겠다 이렇게 말씀드렸고, 여기에서 제가 우리가 단타 매매 청산을 했습니다. 이런 종목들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지금 시장 포기하지 마시라고 강조를 드리는 거고, 자, 소통방 입장은요, 일단 저는 단기, 단타, 그리고 좀 공부하고 싶은 분들한테 좀 맞을 거예요. 그래서 제 영상 뒷부분에 어떻게 입장하는지 남겨놨고 영상 하단 더보기란에 남겨놨습니다. 그래서 순서대로 요청을 해주시면 제가 확인하는 대로 승인해 드릴 거고, 자, 지금 폴라리스오피스 계속해서 타점 싸움 자리 잡아가고 있기 때문에 계속 기대해 볼 수 있다. 이것만 기억하시면 돼요. 거래량이 늘어날 때 급등이 나올 것이다. 자, 이렇게 제가 체크해드린 내용만 좀 챙겨보시면 크게 어려운 종목 아니니까 계속해서 지켜보시고, 혹시나 물려있는 분들 아직 매도하지 마세요. 조금 기다렸다가 올라오는 거 보고 또는 여기서 추가 매수도 가능하니까 제 영상 올릴 때마다 꼼꼼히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 다음 시간에도 좋은 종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주식시장은 시장이 좋고 안 좋고 상관없이 수익 나오는 종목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나는 어떤 종목을 사야 될지 모르겠다. 자, 이런 분들, 우리 구독자분들은 누구나 무료로 입장하실 수가 있고 참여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입장 방법은 영상 하단에 이 더보기란 보이실 거예요. 일단 여기를 클릭하신 다음에 제가 입장 방법 세세하게 남겨놨어요. 자, 보시면 순서대로 하셔야 되는데, 첫 번째 제 개인 번호죠. 팔공이이 칠이이오 번으로 구독이라고 문자를 남겨주셔서 우리 구독자가 맞는지 일단 인증을 해주셔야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댓글로 입장한 닉네임 있죠. 예를 들면 뭐 나는 김주식으로 입장을 했다. 그러면 댓글로 김주식으로 입장했습니다. 확인 부탁드립니다. 아니면 뭐 닉네임 김주식 이렇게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을 하고 입장 승인을 해드리고 있어요. 왜냐하면은 광고업자, 영업자, 정보만 빼내가려는 이런 사람들을 차단하기 위한 조치이기 때문에 양해를 좀 부탁드리고, 저는 전업 투자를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입장 하나 안 하나 큰 상관없습니다. 정말 저는 우리 구독자분들 같이 함께 수익 내고 그 다음에 제 채널의 성장을 위해서 힘을 주십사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 자, 영상 하단에 이 순서대로 하시고 승인 요청해 주시면은 제가 전업 투자하고 있기 때문에 빠르게 확인하고 승인 요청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